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가공식품 안전하게 고르는 법 알려드립니다. 가공식품도 다 나쁜 건 아니다. 가공식품 무조건 나쁘다? 아닙니다. 진짜 중요한 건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냐는 거예요. 라벨을 확인하는 습관부터 시작하세요. 라벨 읽기 팁. 익숙하지 않은 화학 명칭, 첨가물 이름이 보인다? 피하는 게 정답. 원재료명에 정제설탕, 합성 감미료, 마가린, 쇼트닝이 있다? 자주 먹지 마세요. 백 퍼센트 원재료, 무첨가, 천연 표시가 있다? 더 건강한 선택입니다. 단맛의 함정. 달콤한 맛 좋아하시죠? 하지만 정제설탕과 합성 감미료는 혈당을 올리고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. 특히 무설탕이라고 해도 합성 감미료가 들어가면 오히려 몸에 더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사실. 색깔과 식감도 확인. 너무 선명한 색, 비정상적으로 바삭한 식감. 대부분 식품 첨가물 때문일 수 있어요. 건강 챙기는 소소한 팁. 자연식품 위주로 간식 챙기기, 과일, 고구마, 견과류 등. 시중 제품은 라벨 꼼꼼히 보기. 식품 첨가물 적은 제품, 전통 방식 제품 찾기. 오늘부터 라벨 꼭 확인하는 똑똑한 소비자가 되어보세요. 시니어의 건강 라벨 읽기 한 번으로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만나요.